우리는 앉을 자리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어떤 자리는 쉽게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든 자리입니다. 누구든 일할 수 있도록, 자신을 드러낼 수 있도록. 이천이십오 년 광주광역시 권리중심 중증장애인 일자리 사업. 우리는 이 자리에 앉을 자격이 있습니다.
이 일자리는요, 중증 장애인분들이 자기 목소리를 내고 사회와 어울릴 수 있도록 만든 자리예요. 단순히 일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사람인지 무슨 생각을 하는지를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일을 하는 거죠.
권리를 말할 수 있는 일, 문화를 만들고 나누는 일, 사람들의 인식을 바꾸는 일, 이 세 가지 일을 중심으로 합니다. 광주장애인 종합지원센터는 장애인 당사자가 자기 삶을 스스로 결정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걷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삶을 당신이 선택하세요. 우리는 곁에서 함께 할게요. 지금 광주광역시 다섯 개 수행기관에서 스물다섯 명의 멋진 근로자들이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규석 씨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좀 소극적인 면이 있어가지고 이 일자리에 잘 적응을 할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을 가졌는데 제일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제일 활동 참여도도 높고 굉장히 성장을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권리중심 일자리 사업은 활동 방향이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 있어요. 첫 번째는 권익옹호, 권리를 배우고 직접 말하고 세상을 바꾸는 활동이에요. 두 번째는 문화예술, 몸과 마음을 돌보면서 나다움을 표현할 수 있는 시간이죠. 세 번째는 인식 개선이에요. 우리가 사는 사회를 함께 가꿔가는 활동들이에요. 이 세 가지 안에서 참여자마다 다른 방식으로 자신만의 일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하윤철 선생님은 매우 활동적이신 분인데요. 편의시설 조사 활동을 나가면 엄청 즐겁고 신나하시고 또 연극 활동에도 대사 암기가 어려웠었는데 본인이 직접 녹음을 해서 계속 들으면서 대사 암기를 완벽하게 해오시는 그런 열정을 가지고 계시고 뭐든지 저는 할 거예요 라고 대답하시는 그런 적극적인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처음에 왔을 때는 이 분에 대해서 잘 모르고 할 때는 어떻게 대해야 할까 정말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지금은 같이 지내다 보니까 한 분 한 분에 대해서 이 사람은 뭐 가위질을 잘해, 이 사람은 색칠을 잘해, 이 사람은 다른 걸 잘하네, 어, 이거를 그러면 같이 한번 해봐야지 라는 거를 저희 노동자들과 함께 하면서 주간회의를 통해 가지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은 이렇게 물어보세요. 중증 장애인들도 일을 할 수 있나요?
네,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그 방식이 다를 뿐입니다.
이천이십 년 통계청에 따르면 중증 장애인의 고용률은 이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일자리를 구하기조차 어렵고 일해도 최저임금조차 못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일자리는 장애인 당사자가 자신의 권리를 직접 말하고 사회를 바꾸는 활동 자체를 노동으로 인정한 아주 의미 있는 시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우리의 근무일지. 접근성 및 편의시설 모니터링 백십이 회 진행, 보행환경 및 저상버스 모니터링 개선 제안 삼십이 회, 장애인 차별 온라인 모니터링 진행, 사이공 광주 장애인 차별 철폐 대행진 참여, 문화예술로 표현한 나다움, 아홉 편의 인권영화 상영과 토론, 권리중심팀 홍보노래 제작, 장애인 삶을 주제로 한 단편영화 제작, 사백이십사 회 이상의 체육, 음악, 미술활동, 시민으로서 사회를 바꾸다, 유엔씨알피디 홍보 이십팔 회, 플로깅 이십오 회, 장애 인식 개선 캠페인 이십이 회 진행, 장애인 비장애인 합동버스킹 진행, 우리가 받은 작은 격려들, 제삼십팔 회 전국장애인 종합예술제 입상, 시청자 미디어재단 장애인 영상공모전 수상. 이 모든 성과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손끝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그들의 목소리를 직접 들어볼까요?
앞으로도 소중한 동료들과 함께 같이 일하게 해주세요.
같이 일도 하고 같이 서로 인사하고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표정이 너무 좋아졌습니다.
네. 오.
권중 일자리를 하기 전에는 잉여인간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권리중심 일자리를 하고 나서 나도 잉여인간이 아닌 가치 있는 인간으로 변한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합니다. 더 많은 장애인들이 노동의 현장으로 아니면은 일터로 나와서 큰 행복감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권리에 대해 몰랐는데 권리 중심 노동자로서 권리에 대해 알게 되었고 찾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바이올린 배우는 것도 재밌고 연극하는 것도 재밌, 재밌.
권리로 일하고 삶으로 증명한 이들의 한 해. 이천이십오 광주광역시 권리중심 중증장애인 일자리 사업.